네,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출전한 뉴질랜드 배드민턴 팀 결승에서 정말 잘 싸웠습니다만 아쉽게도 금메달은 놓쳤습니다. 이번 경기 어땠어요?
아, 네. 뭐 처음 출전하는 것만큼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뭐 생각만큼 좋은 결과가 나진 못했지만 네, 최선을 다했고 뭐 네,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우승컵 정말 그 자랑스럽습니다만은 어, 브라질하고 할 때는 아주 쉽게 이겼잖아요.
네. 아, 그냥 생각보다 좀 잘 풀렸던 것 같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네, 네.
네.
브라질이 너무 못한 거예요? 우리가 너무 잘한 거예요?
뭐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네. 아, 결승 경기는 어땠어요?
어, 결승 경기는 저희도 어, 노력해서 최선을 다하려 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어, 금메달을 따지 못해서 그냥 저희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죄송하네요. <laughs>
아, 아니, 응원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훨씬 잘하셨어요. 그래도 그 결승전에서 제일 그 아쉬웠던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저희가 뭐 비슷하게 하긴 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좀 더 실수가 많지 않았나. 네, 실수만 좀 줄였으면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남습니다.
어, 네. 음, 음. 내년에는 올해 에, 부족했던 점을 좀 보강해가지고 내년에는 분명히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
아, 네, 당연히 못해 이번에 아쉽게 놓쳤던 거를 당연히 내년에는 저희가 잘 이룰 수
네. 정말 잘 싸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